네, 어, 다섯 번째 강의를 하기 전에 그 전체 목차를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이제 일부는 제가 올해 열두 개로 이렇게 편성을 했어요. 생태지향적 기독교 경제윤리. 제가 전에도 설명했지만, 어, 정부 한국연구재단에 오 개년 논문 계획서를 제출했다 그랬죠. 이 주제로. 그게 아마 채택이 되면 제가 <laughs> 내년에도 혹은 후년에도 이 부, 삼 부 이렇게 에, 연속이 될 수 있는데, 아마 탈락을 하게 되면 동기부여가 안 되겠죠. 힘이 빠지고. 수많은 책들과 논문들을 지금 사놓고 준비하고 있는데, 음, 이걸로 아마 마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laughs> 이거 듣는 분들은 좀 기도를 해주시고, 저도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 생애에 좀 집중하는 공부를 돈 걱정 안 하고 할 수 있는 그 오 년이 하나님으로부터 어, 기회가 주어지기를 바라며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강의 다시 안 들은 분들 한번 다 들어보면 좋겠어요. 안식일 계명과 약자 보호에 대해서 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시간의 거룩, 안식일 특히 시간의 거룩의 개념에 대해서 예, 헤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돌아봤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 강의는 안식일 계명이 왜 이렇게 중요한가? 안식일 계명이 심지어는 성경에 보니까 심판의 기준이 되고 있다. 아, 많이 놓치고 있는 부분인데 그렇다. 왜냐? 안식일 계명이 십계명 전체의 정신, 곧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시금석이다. 그 둘을 얼마나 잘 지키는지를 하나만 보면 아는데, 그게 안식일 계명을 마음으로, 또 사회적인 실천으로, 개인의 차원, 사회의 차원, 마음, 이게 다 일치가 될 때 안식일을 지켰다라고 평가받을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지난주에 한 대로 생태 경제 정의와 샬롬, 그 다음에 이제 희년과 생태 경제 정의와 샬롬, 이 땅은 특별하다라는 거, 예, 오늘 강의 좀 하려고 합니다. 그 여섯 번째 생태적 회개와 어, 샬롬. 생태적 회개라는 말을 듣고 되게 상당히 인지적 충격이라는 말을 예전에 시평론가인 유종호 교수가 했었는데, 이제 탁 충격적으로 색인, 각인이 돼서 오래도록 안 잊어버리는 거예요. 문학작품을 읽다 보면 그런 참신하고 새로운 창의적인 표현들이 인지적 충격을 준다. 그런데 저는 이제 신학적인 인지적 충격을 생태적 회개라는 말을 보고서 이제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강대 교수인데 카톨릭 신학자죠. 그러나 제가 배울 점이 많아서 조현철 교수의 글들을 많이 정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안식일 경제인데 이것은 채드 마이어스가 쓴 용어인데 여기에 뭐 비슷한 관련된 이야기를 한 사람들은 많이 있죠. 그래서 그걸 제가 총합을 해서 안식일 경제를 한국 신학자 중에서는 아마 처음이 아닐까, 집대성하게 되면은 오 년 동안 <laughs> 그렇게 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싶은 거고요. 아리백은 지난번 생태윤리 때 소개했습니다. 재생에너지를 백 퍼센트 쓰자. 근데 이제 요즘에 또 대두되고 있는 경영학에서 키워드는 이에스지입니다. 그것도 소개하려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전에 경제윤리에서도 언급이 됐었지만 다시 한번 불로소득 환수가 생태적으로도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도 정의 실현에 좋은 그 방법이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강조를 하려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후위기에도 문제고 경제 불의에도 큰 원인을 제공하고 있는 이 소비 문화를 어떻게 극복하실 것인가. 이 공동체적 가치가 훼손되고 있잖아요. 개인적으로 돈만 많아지면 어, 무슨 짓이라도 할 수 있다. 그런 상태로 사람들을 길들여가고 몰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자, 열한 번째는 한 나라의 경제 정의의 문제도 중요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볼 때 북반구를 우리가 소위 선진국, 그다음에 남반구를 이 개발도상 내지는 후진국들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똑같은 잣대로 지금 화석연료 사용 못하는 거를 요구한다든지 세금을 부과한다든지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경제 상태도 봐야 되고 더 성장을 해야 되는 나라가 있고, 이 북반구는 그만 성장을 해도 된다. 지구 전체의 샬롬을 위해서 좀 성장에 대한 욕구를 버리고 공존하는 거에 대한 관점을 가져야 된다. 그게 제 논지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제이피아이씨는 서울에서 더블유씨씨 대회를 했던 아주 그 인상 깊은 적이었죠. 정의와 평화, 창조의 보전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 생태지향적 경제윤리의 스피릿과 제이피아이씨는 맞물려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그거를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어, 꾸준히 봐주시고, 특별히 신학생들은 귀찮은 거를 자꾸 어, 해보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사고가 자꾸만 어, 편한 대로 익숙해져서, 공부는 동물에게 자연적인 건 아니죠. 자연스러운 건 아니죠. 먹고 <laughs> 싸고 자고 뭐 성행위를 하고 이게 다죠. 근데 우리는 언어를 하나님이 그냥 먹을 거 뭐 있냐 자자 이 정도의 언어 이상을 우리에게 허락했잖아요. 그만큼 함께 사는 거죠. 결국은 윤리 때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른 사람을 생각해야 되고, 지금 나아가서 다른 피조물들, 다른 창조 세계의 생명체들, 심지어는 지금 어떤 논문까지 나오냐면 무생물조차도 생명과 관계가 있는 거기 때문에 신학적인 이웃의 개념이 동물에게 연장된다라는 것까지 있었는데, 지금은 식물과 땅 자체, 광물, 뭐 공기 이런 생명체가 아닌 것들에게도 이웃의 개념, 피조세계의 동료의 개념이 가야 된다라는 논문들이 나오고 있을 정도입니다. 자, 여러 번 반복됐으니까 요것은 좀 이제 생략을 할 텐데, 성경에 약자보호 정신과 정의가 밀접하게 관련이 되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거는 왜 그런가 생각해 보면 정의에 대한 논의는 매우 어려운 학문적인 거지만 이치를 생각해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게, 우리가 자녀들을 이제 낳아서 기를 때 만약에 삼남매다, 지금은 뭐 둘이나 하나밖에 없지만 셋이다 넷이다 다섯이다 있을 때 그 중에 능력의 차별화도 되고 나중에 성실도의 차별화도 생기잖아요. 그럴 때 부모의 마음이라는 거는 그 차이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거는 안 되겠죠. 하지만 최소한 이 정도는 하게끔 내가 죽은 다음에도 가장 잘 사는 형제가 다른 약한 형제를 좀 도와주고 그 자녀들에 대한 학비도 좀 대주고 그러면 좋겠다. 그 마음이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 마음이죠. 우리보다 더 큰 부모, 어버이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분이 하나님이잖아요. 자, 그래서 내가 네게 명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경내에 네 형제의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신명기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이에요. 이 사회보장제도의 효시, 그 기원을 보여주고 있는 정신인 이 안식일, 그 다음에 안식일이 확장된 게 안식년, 또 확장된 게 희년이죠. 이런 것들은 다 뭐와 관련이 있느냐? 약자들을 재활시키는 데에, 그러니까 불평등을 완화하는 데에 제도적인 장치들이에요. 이게 자발적으로 다 해야지 가장 좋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하니까 어떤 사람이 백조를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은 굶어 죽어도 자발적으로 잘 안 도와주는 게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세금, 지금 말하면 세금이라는 것도 다 이런 거죠. 약자를 보호하고 또 국가의 공동재산과 공동시설, 그걸 지금 공공재, 공공선, 공익 이런 말로 다양하게 표현하는데 그겁니다. 자, 옛날 고대 문서, 이 성경의 구약 성경은 굉장히 고대 문서잖아요. 여호와께 속할지니라, 여호와께 속할지니라. 출애굽 이후에 가나안 정복하는 과정도 보면 이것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그건 뭐냐면 그게 그 개념이에요. 그 일 등 공신, 이 등 공신대로 땅을 나눠 가지고 여자도 탈취해 와가지고 나 첩으로 주고, 이게 보통 전쟁에 전리품을 분배하는 방식이잖아요. 근데 가나안 전쟁에서 그러지 못하게 한 거잖아요. 왜? 하나님께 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해입니다. 그래서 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은 자신의 무력, 자신의 노력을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 거저 받았다는 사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일 등 공신, 이 등 공신으로 나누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제비를 뽑잖아요. 정말 희한하잖아요. 여호수아 일가가 땅의 절반을 가져도 할 말 없는 거 아니에요. 모세의 후손들이 땅을 많이 가져도 할 말이 없는 거잖아요. 그렇게 안 하잖아요. 다 골고루 제비를 뽑아가지고 나눠줬다. 그래서 이 땅을 완전히 소유하지 못한다. 자, 왕상 이십일 장 나봇의 포도원 사건, 여러분 들어봤죠? 네, 설교도 아마 들어봤을 거고. 그럼 이게 엄청난 일이에요. 고대 사회의 왕권이라는 거는 신과 같은 존재인데, 자, 네 땅 좀 내가 좀 살게 팔어. 아, 싫은데요? 이거는 조상부터 내려온 땅이라 안 팔을래요. 어떻게 왕한테 그렇게 얘기하겠어요? 그게 우리나라 만약에 조선시대 고려시대라면 중국이라고 하면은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말할 수 있느냐? 원래 그 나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상식이 왕일지라도 백성의 땅을 강제로 구매하거나 뺏을 수 없다. 심지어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다. 계속 얘기하는 거죠. 은혜로 출애굽과 가나안 정복이 이루어진 것이다. 이스라엘의 군사력 때문이 아니다라는 건 그걸 계시하는 거잖아요. 근데 원래 모든 나라가 그런 거잖아요. 모든 나라가. 원래 햇빛과 물과 공기가 생명체가 이룰 수 있는 기본 조건, 이거 제일 비싼 거잖아요. 여러분 햇빛에 대한 세금을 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세금을 올리면은 비싸서 나는 태양과 상관없이 살을래. 그럴 수 있어요? 산소와 상관없이 살을래? 물과 상관없이 살을래? 그럴 수 있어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비싼 건 하나님이 무료로 공급해 주는 거잖아요. 거기에 은혜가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특별히 이 땅은 제한이 돼 있잖아요. 그리고 예전에 농사를 짓든 목축을 하든 그다음에 그 옆에 집을 져요. 거주지가 돼요. 그래서 제가 쓴 논문에서도 처음에 초안을 냈을 때 어떤 심사위원분이 자기도 궁금한데 이 집에 대한, 거주지로서의 집에 대한 성경 본문을 좀 첨가하면 좋겠다, 이렇게 요구해서 제가 열심히 찾아봤는데 따로 없어요. 왜냐하면 고대 사회의 땅이 그 기능을 다 하고 있는 거예요. 땅이 일터이고 동시에 집인 거죠. 네. 그래서 그 땅을 뺏으면 집과 일터가 한꺼번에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보호해야 된다는 것은 이것도 현대사회에 상관이 없는 고대사회의 문서다. 그렇지 않은 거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도 땅과 주택의 문제는 기본적인 소유에 해당되는 것으로 다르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서학자들 뿐만 아니라 법학자들도 거기에 많이 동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제 논문에도 들어있는 내용이고 이미 그 네이버 블로그에 찾아보면 있어요. 그래서 다 언급할 시간이 없고 요 얘기만 자꾸 해볼게요. 이 토지 공개념에 대한 얘기, 우리가 제가 그래서 따로 경제윤리에도 이 꼭지를 하나 넣었었죠. 근데 그걸 또 안 본 분들이 많을 테니까 잠깐 설명하면 우리나라, 우리나라 헌법 얘기예요. 북한 얘기가 아니라. 자, 토지 공개념은 자본주의와 자유시장 경제를 위협하는 급진사상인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일반 사유재산권과 달리 토지는 공공의 이익을 추구해야 한다고 우리나라 헌법에 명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헌법 백십구, 백이십 조항에 따라서 헌법소원이 이루어진 재산권 분쟁이 있었는데 헌법 판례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더 이상 그 다음에는 이 소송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판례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게 일 번, 이 번의 실제 사건에 대한 얘기예요. 헌재 천구백팔십구, 팔십팔 헌가 십삼 뭐 이런 거 <laughs> 있잖아요. 이게 요점은 뭐냐? 토지는 국토의 효율적이고 균형 있는 발전과 공익을 위해서 국가가 개입할 수 있다. 각 개인의 자의적인 사용의 모든 것을 일임할 수가 없는 문제다 라는 얘기예요. 예. 어, 그래서 북한에서 나온 책이 아니라 우리나라, 이게 재밌죠. 우리나라 보수의 성지라고 말하는 경북대, 경북대 대구, 거기서 나온 책이에요. 거기가 알기 쉬운 토지 공개념이에요. 저도 이걸로 처음 공부했어요. 아, 예, 그 불로소득 환수에 대한 것도 이 기초가 있으면은 왜 그게 정의 개념에 부합하는지를 알게 돼요. 그래서 국토보유세를 부과하는 게 시장경제 정의에 더 부합하는 거다라는 논문들이 나오는 거고, 저도 그 논문을 써서 임대주택을 더 건설하는 게 조세 정의와 경제 정의, 그 다음에 사회복지에도 부합하는 것이다 라는 것, 그리고 신학적으로도 그것을 지지할 수 있다라는 논문을 제가 처음으로 쓰게 됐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제가 블로그에 넣을 테니까 이거 다 하면 여러분이 좀 <laughs> 질리겠죠. 삼십 분 아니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마무리를 하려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이게 근데 문제는 블로그에 이 각주가 밑에 들어가는 형식으로 이게 다 살아있으면 좋은데 이걸 복사해가지고 집어넣으면 이 각주가 다 깨지더라고요. 어, 그래서 좀 불편해. 이 파일을 블로그나 유튜브에도 같이 동영상과 같이 이렇게 파일을 전송해 놓으면 파일을 강의안을 보고 싶은 사람들은 다운받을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면 좋겠어요. 그런 생각도 계속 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요점을 정리하고 마칠게요. 자, 희년 정신은 땅을 원래 소유자에게 돌려줘라. 이건 무슨 얘기냐면, 뭐 수명이 짧은데 뭐 오십 년마다 희년을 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어. 이미 다 늙어 죽을 때 됐는데. 그게 아니고 가난이 아버지 엄마의 잘못으로 가난하게 된 가정의 자녀들을 보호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대물림하지 않아야 된다는, 가난이. 아버지 잘못 만났기 때문에 계속 노예로 살아야 되다. 그 부당한 거잖아요. 아버지가 죄를 지었어요. 계속 죄를 아들에게 딸에게 물어. 이게 잘못된 거잖아요. 그래서 연좌제도 폐지된 거잖아요. 그걸 이미 희년 정신에서 가지고 있는 거예요. 현대 법에서 논리에서도 논쟁에서 결국은 희년 정신이 계속 전 세계적으로 실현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노예였던 사람들, 노예였던 사람들이 나라를 세우면서 노예적인 이런 약한 사람들을 보호하는 법인데, 이걸 어떻게 왕과 귀족과 땅 주인이 모여가지고 이걸 법을 만들겠어요. 계속 강조하는 거지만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하나님이 계속 강조하시고 심지어는 안 지키면 벌 준다, 심판 준다, 나라 뺏긴다 이렇게 위협을 계속하는 가운데서 이 안식일과 안식년과 희년의 정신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 십칠 장 보면 너희가 계속해서 예언자를 내가 보내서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했는데 안 지키니까 외적이 침입해도 나는 보호해주지 않겠다. 니네가 좀 고생을 하고 원래 니네가 노예로 살았던 민족인데 다시 한번 노예가 되는 경험을 통해서 처음부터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출애굽의 해방 정신, 하나님의 은혜를 더 묵상하라는 거죠. 네. 그 포로기의 귀환, 포로에서 다시 돌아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나라를 재건하고 민족혼을 재건, 재건하면서 그리고 성경도 다시 편집해서 율법을 다시 보고 우리가 왜 망했는지를 반성하는 거잖아요. 그 흐름이 우리 사회에서도 유효하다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제가 이거를 벽돌 한 장이라도 하나님 나라의 보탬이 되는 삶을 살고 싶어가지고 지금 열심히 노력을 하는 이유는 이건 뭐 개인적으로 제 학문적인 호기심을 성취하느냐 마느냐 그 문제가 아니고 한국 교회가 하나님께 계속 쓰임을 받느냐 버림을 받느냐에 저는 갈림길에 있다고 봐요. 우리나라는 삼십 년 뒤가 너무 암울해요. 그러니까 나라 자체도 암울하고 그리고 교회는 더 암울해요. 심지어 십 년 뒤에 이십 년 뒤에 개신교회는 반토막이 날 것이다라는 여러 리포트들이 나오고 있어요. 계속 기윤실에서 종교 신뢰도를 조사한 이래로 한국의 교회는, 개신교는 계속 추락하고 있어요. 전도가 안 돼요. 젊은이들이 떠나요. 노인들밖에 없어요. 그 노인들 삼십 년 뒤에 다 사라지고 나면 교회는 개신교 천만 명이라고 계속 얘기를 했는데 지금 실제로 팔백만 정도라고 얘기하고 이십 년 뒤에는 사백만, 삼백만 이렇게 줄고 나중에 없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는 그 이유가 저는 근본 이유는 여기 있다고 생각해요. 설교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들도 먹고 살기 급급하고 쫓겨날까 봐 두려워하는 이 목회 구조를 갖게 되면서 말씀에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기보다는 그냥 성도들에게 편하게 듣고 듣고 만족해하는 재밌는 얘기, 구수한 이야기. 심지어 저도 담임 목사 나올 때 그 교회에 은퇴 장로가 저한테 와서 은퇴 장로들이 목사님에게 전달을 하라고 그랬는데 설교가 너무 성경 얘기만 많고 딱딱하고 윤리적인 얘기도 많고 딱딱하고 재밌는 얘기나 감동적인 얘기 위주로 하라고 설교를 그렇게 와서 저한테 요구했어요. 네. 그게 한국교회 십 년 전에도 그랬으니 지금은 오죽하겠어요. 어떻게 예언자적인 설교를 하겠어요. 부동산 투기는 죄입니다. 이런 설교를 어떻게 하겠어요. 듣고 싶은 설교만 듣고 조회수 오만 십만 기도하면 다 이루어집니다. 이런 것만 십만 이십만 삼십만 이렇게 되면은 뭐 다른 종교나 무종교의 사람들과 다를 게 뭐가 있겠어요? 정의에 대해서, 생태 정의에 대해서, 경제 정의에 대해서, 정치 정의에 대해서, 문화적인 정의에 대해서 전혀 무감각하고 이기적으로 모두가 살아간다면 이스라엘이 애굽처럼 되고 가나안처럼 되면 망했잖아요. 마찬가지죠. 기독교가 기독교 정신을 잃고 특별히 종교개혁의 정신을 잃고서 우상숭배 종교와 같아지면, 샤머니즘과 같아지면 어떻게 하나님이 계속 복을 주겠어요? 살아계신데 하나님이 바보가 아닌데 하나님을 계속 속일 수 있어요? 그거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말씀하시잖아요. 안식일 계명을 마음으로, 그다음에 개인적으로, 사회적으로 실천하지 않으면 그 나라의 땅은 길지 않다. 분명한 메시지입니다. 그 메시지 앞에 지금 생태 위기를 맞고 있는 지구의 현실. 우리나라는 개신교 교회가 세계적으로 백 년 동안 부흥한, 성장한 한국인데 생태 정의에 대해서 너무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오히려 생태의 불의를 조성하고 있는 데에 힘을 더하고 있는 거죠. 예, 방관하면서, 관심 없어 하면서 그 방향으로 가는 여러 흐름들을 막지 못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지하는 정당, 어느 정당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지지하는 정당, 내가 지지하는 정당의 사무실에 찾아가서 우리 지역에 혹은 나아가서 국회에 가서 생태 경제 정의를 위해서 일해 주십시오. 교회, 우리 교회가 속한 데에 찾아가서 이런 말들을, 이런 말들을 할 수 있는 개인과 교회가 돼야 합니다. 가능, 불가능하지 않아요. 얼마나 지금 표에 신경을 많이 씁니까? 별거 그냥 다 요구하면 다 해주고자 하는 그런 거잖아요. 선거 직전이 제일 말하기 좋은 때인 것 같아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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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를 내가 이 정당을 평생 지지해왔는데 내가 기독교인으로서 이렇게 요구합니다. 생태 정의와 경제 정의에 대한 것은 꼭 당리당략을 떠나서 한국 사회의 공존과 인류 사회의 공존을 위해서 좀 하면 좋겠습니다. 아, 난 이런 이야기를 교회가 하면 좋겠어요. 또 노회가, 총회가 하면 좋겠어요. 모든 정당에게 다 요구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거는. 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